한번 잠깐 보세요. 요거는 여름방학 때 여러분 우리 특강하는 거고요. 뭐 제목을 뭔가 거창하지만 어, 나는 문학적으로 짓고 싶었어. 여름방학을 잊은 그대에게 뭐 이런 오글거리는 걸 하고 싶었지만 네, 모두의 반대로 네, 이렇게 바뀌었어요. 자, 모두의 반대. 자, 뭐 이거는 뭐냐면 여러분이 이제 공부를 열심히 하려고 하는 마음은 있는데 실제로 몸과 여러분의 모, 몸과 마음이 따로 움직이잖아요. 그쵸? 어, 이제 그거를 좀 강제적으로 하려고 합니다. 어, 강제적으로 진행을 하는 거고요. 뭐 이건 조교쌤이 넣어주셨네요. 갓생 살기. 네, 새로운 생, 미라클 모닝 뭐 이렇게 되게 있음직한 <laughs> 단어도 어, 되게 약간 이런 건 다 잘 못하겠어. <laughs> 유료 광고 이런 건 잘 못하겠어. 어쨌든 이름이 미라클 모닝 막 이렇게 있지만 한마디로 뭐냐면 공부 습관 잡자 이거예요. 그냥 요지는. 어, 그래서 실제로 모의고사가 아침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쭉 보시면 어, 우리 열 시까지가 모의고사 시간이잖아요. 그 시간에 와서 문제 풀고 개별적으로 질문을 하자 요거예요. 강제성은 없지만 제 생각에는 성적이 지금 부족한 친구들은 하시는 게 어떨까. 다른 과목들은 여러분들이 하겠지만 국어는 강제적으로 안 하면 좀 덜하죠. 그리고 중요한 건 아침 이 시간에 깨어서 여러분 문제 푸는 연습을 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저도 힘든데 어, 요 시간으로 잡은 거예요. 어, 그리고 어쨌든 선착순으로 삼십 명으로 끊을 거고요. 어, 지금 여름방학 동안 공부 습관을 잡고 싶은 학생들, 지금 뭐 중삼이나 고일들은 거의 다 하는 거고, 이 학년들은 뭐 나름대로 계획이 있으니까 아마 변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한 친구들도 있어요. 일단은 세게 얘기하지 못하는 이유는 이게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제가 세게 얘기를 못하는데, 일단은 선택은 두 가지예요. 일, 이 일 프로그램이 있고 이제 삼 일에서 오 일인데 금액이 달라요. 어, 삼 주가 아니면 원래 사 주를 하려다가 여러분도 어쨌든 방학 때 조금은 쉬고 싶을 거 아니야. 그래서 삼 주로 할 거고요. 주 오 일 체제 근무야. <laughs> 주 오 일 주말 수업 제외. 자, 일, 이 일 하는 친구들은 한 번은 모의고사 보고 한 번은 아까 말했듯이 문제 풀고 질의응답하는 거. 그리고 삼 일에서 오 일에서 하는 친구들은 한 번은 모의고사 보고요. 나머지 이제, 어, 요일들은 질의응답을 하는 건데, 자, 얘는 무조건, 왜냐면 오 일이기 때문에 혹은 삼 일이기 때문에 무조건 일 회 모의고사는 필수라면, 얘는 뭐 한 번 문제 풀고 질의응답하면 조금 여러분 너무 짧을 수 있으니까 모의고사를 안 보고 이틀 모두, 어, 문제 풀고 질의응답하는 걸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지문은 대략 제가 봤을 때는 상, 뭐죠? 개인적인 어떤 게 좀 다르겠지만 뭐 두 지문에서 세 지문 정도 풀고 오답하고 개별적으로 질의응답 하면 될 것 같고요. 시간은 열 시라고는 했지만 남아서 한 시까지 자습할 친구들은 자습하셔도 됩니다. 네, 도와주는 친구들은 저랑 그 다음에 조교쌤 두 명 정도 들어올 거거든요. 어, 실제로 뭐 시대인재에서도 아르바이트를 하는 그 조교로 있는 선생님이고, 어, 명인에서 경험이 있었던 선생님 이렇게 와서 어, 같이 조교쌤들이 여러분 질문을 같이 받아줄 거고요. 어쨌든 개인적으로 여러분 질문을 해주니까 본인 취약한 부분들을 여러분 질의응답하고 챙겨가는 데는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어, 문제 풀고 질의응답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어, 자기 주도적 학습을 한 거잖아요. 그거에 대한 자기 점검표, 그 다음에 내가 모의고사 어떤 부분에 취약한가에 대한 이야기까지 같이 간다 라는 거. 자, 그리고 어쨌든 선배들이 와서 여러분 저도 질문을 받겠지만 선배들의 시각으로 같이 어, 이건 이렇게 푸는 게 좋더라 어, 라는 팁들을 여러분이 얻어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자, 여기까지 혹시 질문 있나요? 어, 아까 말했지만 선택 가능해요. 선택. 주말 수업 제외하고. 넌 와야겠는데? 글을 못 읽는데? 자, 일이일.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아니, 이걸 토요일 반은 내가 설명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애들이 내가 말을 하자마자 막 기침이 막 한 여섯 명이 기침하기 시작하는 거야. 방해. 자, 그래서 요거는 하루에서 이틀도 가능하고요. 삼 일도 되고 사 일도 되고 오 일도 돼요. 요거는 요일은 선택인데 금액은 하루에서 이틀 하는 친구는 삼 주 동안 했을 때 오만 원. 그리고 삼 일에서 오 일을 했을 때 삼 일을 하든 오 일을 하든 똑같아요. 그럼 오 일 하는 게 이득이겠죠? 자, 얘는 삼 주 토탈 십만 원. 그러니까 금액을 보면 알겠지만 금액이 비싼 게 아닌 게 이걸로 뭐 내가 무슨 부자가 되겠다 이게 아니라 적어도 여러분이 일정의 어떤 금액을 냈을 때 조금 더 책임감이 생기고 돈이 아까워서라도 나오지 않을까 이런 거예요. 어, 그래서 어, 내 생각에는 할 거면 오만 원 내고 하루 나오는 건 이틀 나오는 게 낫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십만 원 내고 삼 일 나오는 것보다 오 일 나오는 게 낫겠죠? 약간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본인들이 조금 공부를 하고 개별적인 케어가 필요한 친구들한테, 그리고 공부 습관이 안 잡히고 하고 싶은데 어, 지금 잘 안 되는 친구들한테 조금 요렇게 어, 같이 또 개별적으로 질의응답을 받아주면 어떨까 싶어서 여러분 프로그램을 시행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조금 자기가 공부할 의지가, 의지는 있지만 몸이 안 따라주는 친구들은 하면 좋겠다 이런 겁니다. 괜찮아요? 어? 깨달았다고요? <laughs> 야, 지금 이거 하고 있는데 너 광장 얘기하고 있으면 어떡해. 이씨. 자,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혹시 질문 있는 사람들은 뭐 학원에 여러분 <laughs> 질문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씨, 끝나고 남아. 자, 여기까지, 어? 자, 여기까지 일단은 유료 광고는 마, 마무리하겠습니다. 네.